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엔 21시즌 봄의 수집품 당나귀가 사라졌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에라프로스페라 농지에서 풀을 뜯고 있는 당나귀 조각 10개 격파라고 합니다. 바로 가볼게요. 위치 먼저 안내 한번 드릴게요. 위치는 맵에 한 3시 방향 가기 전에 여기 논밭이 있습니다. 논밭 이쪽으로 와주시면 되고요. 찾기 어려우신 분은 여기 카레테라 스피드존에서 밑으로 오시거나 아니면은 센데로 스피드트랩의 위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 엘리미네이터 여기 앞에 있는 여기 밭 같은데 여기로 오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티에라프로스페라 이쪽 위치고요. 위치는 여기 보이시는 이쪽으로 밭 같은데 와주시면은 여기 길가에 보시면 바로 당나귀가 하나씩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은 저기 하나 더 있고 오른쪽 위에도 하나가 있는 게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깨진 않을 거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설정하는 거 먼저 가볼게요. 우선은 메뉴 한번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 온라인에서 HORIZON 싱글로 먼저 변경해 줍니다. 싱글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메뉴 다시 들어가서 온라인에 갔을 때 라이프가 나와 있으면은 지금 싱글 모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먼저 한번 부숴주고 뒤로 감기, 두 번째 부숴주고 뒤로 감기, 이렇게 해서 10번 반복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세 번째 반복이 됐고, 다음 네 번째 뒤로 감기, 바로 다섯 번째 뒤로 감기, 여섯 번째 뒤로 감기, 일곱 번째 뒤로 감기, 여덟 번째 그리고 뒤로 감기, 다음 아홉 번째 뒤로 감기, 다음 마지막 10번째 이렇게 부숴주면은 페스티벌 수집품이 완료가 됩니다. 네, 여기서 완료가 됐으면은 다시 메뉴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온라인으로 접속하신 온라인도 옮겨주시고 HORIZON 라이프로 변경을 다시 한번 해주시는 거 꼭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레코딩 컷.